네.
점점 좋아지고 계시죠. 네.
조만간에 실버 버튼 받으실 것 같아요.
네.
네, 실버 버튼 받게 되면은 그때는 어떻게 좀 저희 시간에 나오셔갖고 실버 버튼 자랑도 좀 해주시면. 네.
네. 다음 4번은 네.
다음 4번.
네.
최근 확대된 유튜브 수익 창출 프로그램의 수혜를 얻기 가장 좋은 딱 한 달 전에 소개해드렸던 채널입니다. 그 당시 구독자는 347명이었고 그 당시에 본인 말씀에 의하면은 일주일에 두세 명 정도씩 구독자가 늘어가는 추세였다고 하셨는데 이제 소개해드린 다음에 지금 한 달이 지난 지금 현재 140명이 늘어서 현재 구독자 487명이십니다. 소통의 여왕이시고요. 저도 몇 번 이분 방송을 보았는데 충성도가 높은 팬분들이 오히려 다른 시청자들을 챙겨주면서 매우 훈훈한 분위기, 아주 작은 커뮤니티를 일궈나가고 있습니다.
소통의 여왕이라고?
네.
힌트를 제가 드려서 예 아니요로만 답변하세요, 감독님.
네네네네.
타주에 계신 분이다.
네.
섬 쪽에 계신 분이다.
네.
그럼 뭐 방송 들으신 분들은 대충 아실지 않을까? 그리고 그분 지금 우리 방송 듣고 계실 수도 있는데.
아직 안 올라왔어요.
네. 하와이다.
네.
<laughs> 네.
채널명을 알려주셔야죠.
채널명은 저 맞춰주시는 분한테 선물이 가야 되니까 거기까지만 힌트를 드리겠습니다.
네. 거기까지만. 네.
네. 그리고 뭐 그 다음에 나오는 그 저 채널명은 쉽잖아요. 그 왜 칵테일 이름이잖아. 네.
네.
그러니까 쉬우니까 거기까지만 힌트를 드리겠습니다. 네.
뭐 또 객관식 드려요, 그러면.
아니야. 이거는 객관식 필요 없어요.
아니, 아니에요. 이거 기다려볼게요.
이건 이미 이건 맞추실 수
올려주시는 분한테 갈 거예요.
이거는 맞추실 수 있을 거예요.
네, 여기까지 가고.
네. 5번.
5번. 작년 초에 소개해드린 후 700여 명의 구독자가 늘어서
아, 우리 저 하와이에 계시는 분께서 왜 내 채널명은 얘기를 안 하시나 그러실 수 있으니까 우리 정답자는 올라왔을 테니까 채널명은 소개하고 갑시다.
네.
네, 채널명은 Martini Hilife.
그렇습니다. Martini Hilife.
네.
네, 하이는 하와이를 얘기하는 겁니다.
네.
네.
그리고 5번.
5번.
작년 초에 소개해드린 후 700여 명의 구독자가 늘어 지금 2,000명을 넘기신